Yeah, don't need that no man. Down, down, down to you. I'm rushing and wait for you, to wait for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유나이트 10월 3주차 티어 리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님피아 출시 이후 님피아 단독 밸런스 패치를 제외하고서는 별다른 밸런스 패치가 없기 때문에 님피아를 제외하고서는 크게 설명드릴 게 없는 기간입니다. 그런데 라이브 방송 중 초보자가 하기에 어떤 포켓몬이 좋냐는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티어표를 보면서 초보자가 하기 좋거나 혹은 캐리하기 좋은 포켓몬들을 별도 선정하여 함께 설명하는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해당 티어표는 현존 포켓몬 유나이트 최고의 공략 사이트인 일본의 게임의 사이트에서 만든 티어표이며, 티어표 제작에 참여한 인원은 현재 최고의 랭커들입니다. 고로 현재의 메타를 살펴볼 신빙성 있는 좋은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같은 실력 기준 다루는 포켓몬별 좋고 나쁨에 대한 비교표이니 잘 다루기만 하면 이 포켓몬도 짱 아닌가요? 라는 의견은 참아주세요. 그럼 10월 3주차 티어 리스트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티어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님피아는 A tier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님피아 설명 시작해볼까요? 출시되자마자 너무 오버파워로 3일 만에 너프를 당한 희대의 신 포켓몬인데요. 일단 너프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퍼 보이스의 경우 레벨 4대와 레벨 15대의 데미지 감소율이 각각 다른데 무려 데미지가 최대 40% 감소하였습니다. 정말 황당할 정도의 너프인데요. 반대로 말하면 너프 전이 너무 오버파워로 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나비 꼬리를 들고 가서 명상 쓰고 갈가부기 공격하면 갈가부기가 아주 다분히처럼 녹아버렸으니까 말이죠. 매지컬 플레임 역시 데미지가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경기 초반부는 36% 감소, 후반부는 34% 정도 감소했습니다. 게임 초반 다이브에서 매지컬 플레임에 죽어보면 할 말이 없죠. 정말 강력하던 기술이 크게 너프되었고 나름 타당한 너프였다고 보여집니다. 님피아는 이제 가운데 공격로를 가는 의미가 퇴색되었습니다. 정말 3일 천하였네요. 제라오라, 이상의 꽃, 파이어로, 개굴닌자, 에이스번이라는 정글 5대 천왕이 있기 때문에 약해진 님피아는 여기에 낄 자격이 없어졌습니다. 다만 스킬 세트 자체가 밸런스 있고 또 기술을 빨리 배우는 특징 때문에 안정적인 라이너로서 top과 봇에서 계속 활약할 수 있습니다.
님피아를 구매하신 분은 너프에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마땅히 당해야 할 너프였다고 생각하고 님피아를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제 티어표를 보고 최근에 유입되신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추천 포켓몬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추천도 지수 별 5개 만점 중 5개 만점 캐리형 포켓몬들인 제라오라와 이상의 꽃입니다. 제라오라는 32승 퀘스트를 진행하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모든 포지션이 가능하며 레벨 8 이후부터 급격하게 강해지는 성장형 포켓몬이기도 합니다. 다른 성장형 포켓몬들은 2단 진화라는 페널티를 가진 포켓몬들이 많은데 제라오라는 레벨 1부터 제라오라이기 때문에 뭔가 포스가 남다릅니다. 장점 위주로 설명드리자면 방전 스킬을 통해 적 진영에 무지막지한 광역 딜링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생존 기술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적팀의 CC기가 적다면 잘 죽지도 않습니다. 스피드형 포켓몬이라 체력이 적어 타겟팅 당하면 순식간에 KO 당하지만 이는 단점이라고 보기엔 스피드형 포켓몬들의 공통 특징이죠. 뭐 낮은 체력이 약점인 건 맞습니다만 공격력 자체가 가장 강력한 포켓몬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약점을 커버하고도 남습니다. 현재 S tier로 모든 랭크 구간 가리지 않고 자주 등장하며 다루기도 쉬운 편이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가장 추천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두 번째 캐리형 포켓몬은 이상의 꽃입니다. 이상의 꽃은 선택하는 스킬에 따라 플레이 스타일이 전혀 다른데 기가 드레인과 꽃잎 댄스를 선택했을 경우 딜탱처럼 최전방에서 적과 싸우는 역할을 하고 솔라빔을 선택했을 시 아군 진영 뒤쪽에서 안전하게 무시무시한 원거리포를 쏴대는 역할을 합니다. 이상의 꽃 역시 라인도 가능하고 정글도 가능한 포켓몬이며 팀 내에서 가장 강력한 딜을 뽑아낼 수 있는 포켓몬이죠. 단점이 있다면 상대방보다 레벨이 낮을 경우 아무래도 스킬 딜러이다 보니 그 위력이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제라오라와 이상의 꽃 둘 다 야생 포켓몬 사냥이 빠르며 특히 갈가부기 막타 싸움에서도 상당히 강력한 편이죠. 제라오라는 방전으로 막타를 시도하고 이상의 꽃은 솔라빔 혹은 꽃잎 댄스 플러스 기가 드레인으로 막타를 노리시면 됩니다. 다음은 플레이어 숙련도에 따라 앞에 추천한 두 포켓몬들 못지않게 활약할 수 있는 포켓몬들입니다. 추천도 지수는 별 5개의 만점 중 4개입니다. 먼저 루카리오입니다. 현재 유일하게 혼자 SS tier 포켓몬이지만 플레이 난이도와 숙련도에 따라 팀 안에서 잉여가 될 수도 캐리 머신이 될 수도 있는 포켓몬입니다. 현재 신속과 본 러쉬를 채택한 기술 조합이 유행하고 있으며 라인전 최강자에 속하기 때문에 루카리오를 막을 포켓몬이 마땅히 없습니다. 단점으로는 다른 근접 포켓몬들처럼 CC에 약하고 플레이 난이도가 높다는 점, 그것 말고는 현재 약점이 거의 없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은 개굴닌자입니다.
플레이 난이도가 어렵지만 캐리력이 있으며 초점 렌즈를 채용했을 시 높은 딜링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처럼 화력 메타에서는 생존력이 떨어지는 파도타기보다 물수리검을 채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력 수치는 현존 출시 포켓몬 중 최하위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스피드형 포켓몬들이 강세인 메타에서 살아남기 힘들지만 숙련도만 따라준다면 충분히 훌륭한 가운데 라이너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이어로입니다. 최신 패치의 최대 수혜자로 폭딜로 치면 스피드형 포켓몬 중 가장 강력한 딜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에서 앞선다면 정말 순삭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포켓몬입니다. 다만 너무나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들어가야 할 타이밍을 잘 계산해야 하는 노련함이 필요하고 최전선에서 싸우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포켓몬들보다 팀 조합에 많이 영향을 받는 포켓몬입니다. 오늘은 초보자 위주로 추천 포켓몬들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지금 메타에서 푸크린, 마임맨, 백순모카, 해피너스 같은 서포터형 포켓몬들도 정말 좋습니다. 다만 팀원이 잘 못할 경우 서포터 혼자서 팀을 역전할 수 있는 저력은 없기 때문에 추천을 안 드린 것이고요. 포켓몬 유나이트라는 게임에 조금씩 더 익숙해져 갈 때쯤 서포터형 포켓몬들로 팀의 조합을 맞추는 게임도 꼭 추천드립니다. 제가 항상 팀을 강조하는데 포켓몬 유나이트란 게임이 롤보다는 오묘하게 히오스에 더 가까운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롤에서 플레이어 간의 격차를 벌리는 아이템 같은 장치가 유나이트엔 없죠. 오로지 레벨로 승부 보는 유나이트의 세계는 아무래도 팀 플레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오며 구독과 좋아요, 즐겨찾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